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냐 좀비고등학교 코믹스 구가 나와가지고 샀는데 바로 커플. <laughs> 응. 여기 왜 이거 뭐 들고 있는 거지? 뭔지 모르겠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출간기념 대박 이벤트 삼 종, 그림자자연 백 퍼센트 증정, 손구름 모자, 액세서리, 미네랄 앤 쿠폰, 스티커? 헐, 나 스티커 완전 재빨리 뜯어야겠다. 가위. <clears throat> 뜨는 데가 여기 있나? 아이쿠. 어, 테이프인가? 테이프로 꽁꽁 해놨나? 안 됐나? 응? 여기. 야. 야. 아니, 왜 안 꺼지는 거야?
우리 그래서 알림장 안 쓰는 이유는 뭐야?
썼어. 구멍 났나? 어, 드디어. 드디어.
아니, 가방은요?
뜯어진다. 어. 테이프.
아, 이거 넘쳐난다.
응.
없으면 이상해.
응?
가방 안 하길래 혼자서?
아니.
아직도 안 샀어?
사 학년. 짜잔. 그림 한번 볼까나.
엄마 쓰라고?
예쁘게 나왔다.
엄마 쓰다가 주라고?
아니.
아니?
빨대 왜 물어봐?
일단은 치우고
별 의미가 없는데?
그냥 빨대 꽂으면 돼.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어, 그냥 빨대?
봉투가 있는데, 으아! 아이고, 고. 자, 이벤트 알려주는 거. 그 다음 좀비고등학교, 좀비고등학교 코믹스 스티커.
엄마 오늘도 찾아서 안 먹었는데.
되게 예쁘다. 이게 다 스티커야? 와우. 이거 신규 좀비 이고요. 자, 그 다음
아니, 가방 좀 넣어봐야 되겠다.
왔네.
비슷하다.
이거 뭐야?
가방 사이즈 비슷해. 잘 넣어놔. 나중에 쓸래?
어, 이 스티커는 아까운데? 넣을까? 그러기엔 봉투가 이미 찢어졌어. 봉투는 선물해야.
왜 안 쓸라 그래, 가방?
그냥 좀 사용되면 쓰려고.
아끼려고?
어.
엄마 쓴다? 엄마 사도 돼? 그 전에 필요하면?
그건 안 되고.
왜 안 될까? 됐으면 좋겠는데.
정리. 자, 이것도 화장대.
애들 과자들이.
문 닫고. 자, 자, 자. 그 다음.
자, 이제 봉투도 뜯겠다 한번 볼까요? 이거 보면 여기 가려진 데가 좀비고 같은데? 좀비고 같아요. 좀비고 가을 운동회. 되게 많아요. 해볼까요? 자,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진짜. 어떻게 되니? 자, 캐릭터. 어, 여지부터 해야겠다. 이거 한가람은 알지. 정동석 뭐? 에이. 아, 이건 다 편집부 동산아와 함께 비밀리에 학교를 조사하고 있으며 의외로 성실함을 꽤 많은 단서를 찾아냈으나 스스로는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 김건우 원예부 부장. 항상 오드리란 이름 붙인 식물을 애지중지하며 혼자 있는지라 학생들에게는 미스터리한 대상이다. 아람. 우연히 다쳐 쓰러진 동석과 인연이 되어 그를 돕는다. 순수하고 해맑다. 서강재. 운동부 소속의 삼 학년 학생. 우람한, 우람한 체격에 언뜻 보면 매서운 듯 보이는 인상과 달리 유리와도 같은 내면을 가지고 있다. 뱅규리. 수영부 소속의 이 학년 학생. 언변의 대가로 한 사람, 한가람 일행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는데 성공하다. 네? 자신의 편? 뭔 소리지?
또 지랄이다 또.
왜 이렇게요? 음, 새로운 업무에 일그러진 자상 불길, 불신의 깊이 질주하는 스테이지 소용돌이 속으로. <clears throat> 예, 그림 보면 <laughs> 짜잔. 되게 웃기네요. 다 그때 팔 화에 이렇게 하고 나왔었는데 보는 거는 뭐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 상고라서. 이게 보면 돼요.
되지? 아니, 라디오 나오잖아. 어제 라디오도 안 나오다 바꾸기 전에 아빠 라디오가 안 나오면.
여러분 안녕.